지금 언론에서 제일 많이 떠들고 있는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음. 예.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임시국무회의를 열어서 8.15 사면복권 대상자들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관련해서 지금 매우 시끄럽습니다.
음.
일단은 사면복권 대상자 한번 좀 주요 인사만 좀 몇 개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일단 조국 전 대표 그리고 정경심 교수 두 분 사면됐고요. 우리 매불쇼에서 함께하는 최강욱 전 의원도 사면됐습니다.
음.
네.
그리고 기억나실 겁니다. 송언석이 요청했던
아 네네.
네.
그 인물들 중 홍문종, 정찬일, 심학봉 요 사람들도 사면이 됐습니다.
아하.
다야 다. 그 뇌물
예.
예, 다 됐어요.
받고 한 사람들.
예예.
맞습니다.
예, 정말 죄질 나쁜 사람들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 갑질 폭행 송언석이가 조국 사면에 대해 맹비난을 퍼부었어요.
예.
관련 영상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최악의 정치 사면에 대해서 국민과 함께 규탄합니다. 조국 전 장관은 작년 12월에 최종 판결이 났습니다. 고작 반년 남짓밖에 되지 않았는데 형기의 반도 채우지 않은 상태에서 사면이 실시된 것입니다. 대통령이 사면권을 남용함에 따라 사법 시스템 자체가 무너지게 생겼습니다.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표님, 저 철회 입장 밝히시긴 했는데 홍문종 의원 포함된 거에 대해서 입장 없으실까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표님 따로 말씀 안 하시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왜? <laughs> 왜? 왜 그거는 왜 얘기를 안 해?
얘기를 안 해. 왜?
다 뇌물 받고 한 사람들 얘기해야지. 왜 안 해?
음.
자, 지금 언론에서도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아주 시끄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조국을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예.
조국을 싫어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국가 권력이 어떻게 남용됐는지 우리가 살펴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음.
나는 이 사건을 조국 이름만 빼고 좀 냉정하게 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달리 볼 여지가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음.
이 조국 이름 때문에 이미 느낌 저널리즘, 느낌 비평으로 가는 거야.
아하.
음.
다 나만의 답이 있거든.
네.
조국에 대해서. 난 이 조국 이름 난 타국이라고 했으면 좋겠어. 타국. <laughs> 아, 나 진짜 그냥 본질만 봤으면 좋겠다 얘가.
아 본질을 봐야 된다.
본질이 중요하니까.
자, 조국이 위대하다 뭐 이게 아니야.
예.
국가 권력이 어떻게 남용됐고 그 과정에서 한 집안이 박살이 난, 그리고 언론이 어떻게 활용되고 악용됐고 이거를 보자는 거야.
음.
네.
그래서 이 과정을 대한민국에서 가장 열심히 살펴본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이 유튜브 시대에 최고의 순기능이 이런 사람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
빨간 아재 박효석 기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기자님은 근데 왜 이 사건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인생을 걸면서 그 재판 다 가고 그러셨잖아요.
뭐 인생을 걸고 그렇게 한 건 아니고요.
아, 그건 아니에요? 네.
그냥 한번 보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뭐 현직 기자 생활할 때도 법원 취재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근데 수사 과정에서 뭐 엄청났잖아요, 보도가.
그렇습니다.
그때 당시 기억해 보면 뭐 기사가 100만 건이네 70만 건이네 이랬거든요.
네.
근데 이제 재판이 정경심 교수 준비기일부터 시작이 됐는데 한번 직접 가서 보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언론으로만 막 접했던 내용들 막 지금은 잊혀졌지만 사실은 사모펀드 시작부터 시작됐다라고도 기억하는데 그때 거의 동시에 시작했던 게 웅동학원이 있었어요. 웅동학원.
아, 맞아.
근데 웅동학원 지금 이름도 잊어버렸어요.
이름도 예.
아, 맞다, 맞다.
거론도 안 되죠.
예.
예, 그리고 뭐 표창장을 위조했네 막 이러는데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가봤는데 아니 내가 모르던 내용이 법정에서 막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 계속 좀 봐야겠구나. 예, 그래서 하다 보니 여기까지 온 겁니다.
아, 진짜 엄청난 역할을 하신 분인데 이분 거를 안 보지.
예.
사람들이 안 그게 문제지.
아, 안 보지. 아, 비판을 하려면 봐야 될 거 아니야.
예.
안 봅니다.
음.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의 그 사면 대상자를 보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재명 대통령의 측근들은 다 제외시켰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본인에게, 대통령 본인에게 정치적으로 굉장히 손해가 될 만한 사람들을 다 집어넣습니다.
음.
그 점을 꼭 좀 알아야 됩니다.
네. 네네.
네.
아, 근데 저는 사면하기 전까지 사면 얘기를 아예 안 다뤘거든. 맨날 언론에서는 시끄럽게 떠들었지만
네.
음.
저는 뭐 그게 사면 제도 자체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어찌됐든 이재명 대통령이 알아서 하겠지.
예.
그리고 하고 나서 지금 뭐 말들이 많잖아요. 이제는 내가 좀 이거를 다룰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음.
조국 이름 빼고 그냥 좋고 싫은 거 빼고 담백하게 가자.
음.
네.
예, 그래도 뭐 사람들이 저를 뭐 불공정하게 보는 사람들도 있겠습니다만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예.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체육을 제가 옆에서 가까이 보잖아요.
네.
진짜로 정치적으로 어떤 편향성이 없어요.
음.
그 뭐 이재명 대통령 아니 그러니까 최대한 그러려고 노력해.
없진 않겠지. 없으려고 노력하지. 예.
왜냐하면 사석에서 얘기할 때도 이재명 대통령을 좋아하기도 하고 비판도 많이 해요. 그리고 뭐 조국 전 대표도 마찬가지고.
음.
그러니까 그런 선입견을 갖는 것 자체가 저는 뭐 댓글 다시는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아유, 고맙습니다. 앞으로 1시간 늦어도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네.
네.
<laughs> 좋은 본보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전에도 한번 잠깐 얘기했는데 짧게 제가 정리하고 전문가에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아.
조국 법무부 장관이 지명되자마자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이 저 조국이는 저 사모펀드 저거 아주 그 범죄자다라고 해가지고 70여 곳을 압수수색을 때려버립니다.
아, 맞다. 예. 네.
그냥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사모펀드 다 날라갔잖아.
음.
그러니까 그냥 정치적으로 압수수색을 했다라는 거잖아. 그러다가 최성해 동양대 총장이 검찰에 출석을 해서 정경심 교수가 동양대 표창장을 위조했다라는 식의 진술을 해버리고 이게 대대적으로 보도가 됩니다.
네. 네.
전혀 상관없는 사건 일 아니에요? 처음에 전혀 관계없는 거죠.
사모펀드랑은 전혀 관계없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때부터 입시 비리로 프레임이 확 전환이 됩니다.
네.
그리고 조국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있는 당일 밤 전격적으로 정경심 교수를 표창장 위조 혐의로 기소를 해버립니다.
음. 아.
한 번도 소환하지 않고.
네.
근데 지금까지 나온 거에 결정적 역할을 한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최성해죠.
음.
그 진술했으니까.
최성해 동양. 거기서부터 이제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네.
근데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최성해는 당시 교비 횡령 의혹으로 검찰에 고발된 상태였어요.
네.
검찰이 무섭지.
맞아.
최성해가 검찰의 회유에 넘어가서 모해 위증을 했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관련 녹취가 있거든요. 2020년 12월 최성해와 조카가 나눈 통화 다시 한번 또 듣고 옵니다.
나는 그때 위기절명이었어. 왜 위기절명이었냐면은 정경심 교수가 우리 학교 있는 한은 우리 학교는 이상하게 흘러가게 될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조국이가 대통령 되면은 법무부 장관 돼갖고 순서대로 밟아가 되면은 우리나라 망한다 이 생각을 했는 거야.
그렇죠.
매우 모해 위증을 했을 가능성이 높죠.
음. 네.
네.
거의 솔직히 말하면 99%잖아.
그렇지.
네. 그리고 최성해는요, 조국 장관이 자기한테 전화를 해서
예.
아휴, 최성해 총장님 표창장 발부 최성해 당신이 내 부인 정경심에게 표창장 발부하는 거 위임했다고 말 좀 해줘.
어?
조국 장관이
조국 장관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얘기를 했어. 최성해가.
아, 최성해가.
그리고 그 녹취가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네.
그래서 신뢰도가 엄청 올라가 버린 거야.
녹취가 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야, 이것만 딱 보면은 야, 조국 봐라.
예.
얼마나 구린 게 많으면은 최성해를 통해서 위증을 이렇게 부탁을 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여론이 확 뒤집혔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기자가 시킨 거짓말이다 라는 이야기를 우리 기자님 앞에서 한 영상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2023년 최성해가 어떤 연단에 서서 조국을 막기 위해서 내가 작업을 했다. 이렇게 자백하는 영상도 있습니다.
네네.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그때 조국 전 장관을 전화를 바꿔줘서 통화했다고 하셨잖아요.
했지요.
그 녹취록 있다고 하셨잖아요.
예.
녹취록 갖고 계십니까?
녹취록은 있다 했는 것보다 처음에는 있다 소리 안 했어요.
나중에 하셨죠.
예. 처음에는 뭐냐면은 녹취록이
아니, 그러니까 이거부터 확인해 주세요.
중앙일보 기자인가 기자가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 녹취록이 왜 없다고 이야기합니까? 있다고 이야기를 해야지 저 사람들이. 아니 뭐 녹취록이 없다 하면 저 사람들 계속 세워들 거라고. 그러니까
중앙일보 기자가 허위 주장을 사주했다는 말씀이세요?
중앙일보 기자인지 하여튼 뭐 기자가 한 80여 명 중에 한 사람이니까 잘 모르겠어요.
왜 또 말을 바꾸십니까?
어떤 기자인지. 근데
그러면 그때 사실과 다른 주장하신 거는 인정하세요? 녹취록 있으십니까?
녹취록이 없는데 있다고 이야기를 해달라고 하라고.
근데 왜 있다고 하셨습니까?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이야기, 그 말이 뭐냐면
누가 그렇게 지시하셨나요?
기자 중에 한 사람이에요.
중앙일보 기자입니까?
중앙일보 기자인지 뭐 KBS 기자인지 잘 모르겠어요.
오로지 저 이상한 사람이 우리나라에 높은 자리에 가면은 우리나라가 더 이상해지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저는 작업을 했습니다.
조국.
작업을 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하나만 여쭤볼게요. 신인규 변호사님.
네.
지금 본 영상 본 적 있어요?
저는 오늘 처음 봤습니다.
처음 보죠.
네.
박효석 기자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갑자기요?
이 자백한 거 잡았잖아요. 자백했잖아. 자백.
자백했죠. 이제 판결문에 저 최성해 총장이 조국하고 통화를 했고 위임했다고 해달라. 그 당시에는 다 그렇게 하지 않았냐. 우리 민희 이뻐하셨잖아요. 민희를 봐서라도 그렇게 해주세요라고 진술했다고 판결문에도 적혀 있어요.
판결문에도 적혀 있어요?
와, 진짜 미치겠다.
조국 장관이 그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판결문에 돼 있다고요?
판결문에 적혀 있어.
최성해가 조국한테 그렇게 들었다고 진술한 걸로.
아니 이 영상 어디 국가기관에 좀 제출 좀 하세요.
<laughs> 그래서 뭐 지금 뭐 사면이 이제 기화가 돼서 오늘 저도 이 자리에 나왔지만 사실은 사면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런 것들이 켜켜이 쌓이고 나면 이 사건이 수사나 재판 당시에 왜곡됐던 것들이 바로 잡히는 시기가 언젠가 오지 않을까.
예.
그 시기를 향해서 가야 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하죠.
아, 그리고 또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악질적인 검사들의 모해 위증성 행위 대표적으로 하나만 좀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서울대 그 공익인권센터 인턴 관련.
아, 예, 예.
네.
이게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표창장 <laughs> 많이들 기억하시잖아요.
아, 좀 짧게 해야 되는데. 네.
입시 관련해서.
예예.
네.
우리 신인규 변호사님도 그때 이제 처한 이제 자리가 있었으니까 비판 논평도 내고 하셨었는데 뭐 인턴십 확인서, 체험활동 확인서 뭐 이런 것들이 허위다.
그렇지.
이렇게 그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인턴십 확인서예요.
그렇지.
엄마는 표창장 주고 위조해서 주고 아빠는 인턴십 확인서 줬다.
아빠는 인턴 하지도 않았는데 확인서를 써줬다 이거야.
이런 구도. 예.
아.
그래서 그 대표적인 증거, 쟁점이 됐던 게 뭐냐면 사진 하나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예.
바로
증거 쟁점.
예, 그 이 세미나에 조민은 인턴십을 위해서 나는 저기에 참여를 했다라는 주장을 했었고
예, 예.
예.
검찰에서는 참여를 안 했다라는 입장이었던 거예요.
네.
음.
이 관련해서 굉장히 슬픈 이야기가 많아요. 요거 좀 설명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그 확인서에 담겨 있는 사실관계는 두 가지거든요. 세미나에 참석했다. 참석했다도 아니에요. 세미나를 위해서 인턴십 활동을 했다 이렇게 써 있는데 어쨌든 세미나에 참석했느냐 그리고 그 이전에 사전에 인턴십 활동을 했느냐 두 가지가 이제 사실 확인 대상이었는데 재판 과정에서 저 영상이 제출이 됐어요.
네.
이게 우리 딸 여기 있지 않느냐 이렇게 제출을 했고 국과수 감정까지 했습니다.
어.
동일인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그 예전에 그 김학의 사건 때 김학의 이 국과수 감정했거든요.
예.
그 영상을.
네.
그때 써있던 게 동일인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이 결론이었어요.
예.
또 근데 김학의로 확인이 됐잖아요.
예.
조민 씨도 동일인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써 있는데 조민도 본인이라고 그러고 정경심 교수도 최후 진술에서 어떻게 엄마가 딸을 못 알아볼 수 있겠습니까? 저거 제 딸 맞습니다.
음.
그리고 친구의 진술이
예.
예.
있잖아요. 친구.
그런데 그게 유죄 판결을 받았던 이유는 정경심 교수 일실법정에서 조민 씨 고등학교 때 친구 두 명이 출석을 해서 난 조민 그 자리 갔었는데 조민 안 왔다. 조민이 왔으면 내가 기억을 못할 리가 없다. 이러면서 인턴십 확인서를 보고 황당했다, 허위다. 이렇게 진술을 해요.
친구가.
응.
예.
거기서 다 뒤집힌 거야.
한 명은 한영외고 외국대학 가는 OSP 반 동기였고 한 명은 대원외고 친구였는데 그래서 1심 재판부가 야 얘들이 거짓말 할 리가 없잖아.
그렇지.
근데 봤다는 사람이 서너 명 있는데 얘들이 거짓말할 이유가 없는데 안 왔대잖아. 그러니까 니네 말은 믿을 수 없어. 그래서 이 두 명의 진술을 근거로 해서 유죄 판결한 거거든요. 거기 안 왔다.
네. 네.
이 두 명의 친구가 정경심 교수 1심 유죄 판결 끝나고 조국 대표 재판이 진행 중일 때 다시 한번 증인으로 출석했어요.
네. 네.
조국 대표 법정에.
예, 이 중요한 얘기입니다.
거기서 양심 선언을 합니다.
그 친구들이요?
아.
뭐라고요?
저거 조민 맞다. 내가 검찰 조사 받을 때도 조민 맞다고 진술했다. 딱 보자마자 조민이라고 했다. 근데 진술서에는 안 써 있어요.
와. 와.
두 명이 다 지금 봐도 99% 조민이다. 내가 기억이 안 나는 거는 그때 조민이 왔는지 안 왔는지 또는 대화를 나눴는지 안 나눴는지 자체에 대한 기억이 없는 거다. 조민이 오지 않았다라는 기억이 아니고 진술서에 진술을 했는데도 그렇게 써 있다는. 그러면은 이제 1심에서 유죄 판결했던 근거가 사라지잖아요.
네.
판결 조국 대표 재판이나 정경심 교수 항소심에서는 판결이 뒤집혀야 되잖아요.
네.
근데 안 뒤집혀요.
아.
왜? 조민이 왔든 안 왔든 상관없어. 그거는 판단할 필요가 없어.
왜?
그 이전에 보름 동안 인턴 활동했다고 했는데 그거 안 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판단 대상도 아니야. 그리고 그냥 뭉치고 넘어가 버린 거예요.
와, 진짜 너무
그리고 그 학생 중에 한 명은 그 이틀 뒤엔가 본인의 SNS에 장문의 이 참회의 글을 썼단 말이에요.
아.
잘못했습니다. 제가 지금 나오네요. 민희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조민 씨가 맞습니다. 분명히 참석했습니다. 이렇게 참회 글을.
근데 이 친구를 뭐라고 할 수가 없죠.
안타까운 그 일이었고 저 학생 가족이 엄마 아빠가 검찰에 11번 불려가서 조사를 받았고요.
와.
저 장군도 검찰에 3번 조사를 받았는데 첫날 처음 조사받을 때 변호인도 없이 가서 새벽 3시 반까지 조사했어요. 심야 조사.
와.
3차 조사를 아침에 출석했거든요. 근데 조사 시작된 게 오후 1시 반이에요. 그래서 3시간 반 동안 뭐 했냐고. 그때 검찰이 영상을 보여주면서 진술을 받았어요. 뭐 했겠어요 그때? 신인규 변호사님 뭐 했겠습니까 그때?
뭐 아무래도 지금의 검찰을 놓고 본다면은 뭐 회유나 이런 것들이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예. 강하게 의심되죠.
의심되죠.
예.
예.
그리고 저 친구 아버지도 출국 금지되고.
와.
강하게 수사를 하니까.
예.
말이 되냐?
아니 출국 금지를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장영표 교수, 단국대 장영표 교수인데 그때 왜 기억 떠올려 보시면 스펙 품앗이 막 이런 표현 언론에 등장하고 그랬잖아요.
네.
예, 그 상황 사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렇게 뭐 스펙을 밀어줬다 이런 대상이어서.
그러니까 너네 집안도 한번 좀 들어갈래? 이거야. 그러면은 봐봐. 예를 들어서 우리 집안이야. 너야. 근데 조민 아니다 한마디면은 다 해결될 것 같아 분위기로. 그럼 아니라고 할 수 있잖아 솔직히. 우리 집안이 다 망가지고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 학생이 젊은 학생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무섭지.
여러분 생각해요. 새벽 3시까지 첫날 불러가지고 변호인도 없이 법적 그렇지.
그래. 자기 가족들 다 털리고.
뭐 출국 금지 당하고 이런 상황이 되면 이 아이는 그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여요. 검찰이 얼마나 악랄하냐고. 한 가족을 이렇게까지 풍비박산 만들 수 있다는 협박을 통해서 진술을 바꾸게 만들었다.
이렇게 어디서도 못 들을 수 없는 얘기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이게
아.
저 아버지 장용표 교수가 법정에 증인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증인신문을 다 끝냈어요.
네.
그럼 재판장이 이제 퇴정하세요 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장용표 교수가 증인석에서 일어나서 검사석으로 갑니다.
어.
재판이 진행 중이에요.
네.
근데 검사들한테 인사를 하고 악수를 청하면서 검사님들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그러고 조국 대표 측 정경심 교수 측 변호인을 향해 보면서 변호인은 적입니다. 이래요.
와, 뭔 액션을 취해주네.
그리고 장용표 교수 본인의 검찰 조사 당시에 진술조서에 4차 조서인가 6번 출석했거든요. 4차 조서에 맨 끝에 본인이 자필로 저희 가족은 전 가족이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였으니 이 점을 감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써놨어요.
와, 진짜 무섭다.
오, 무섭다.
그리고 법정에 와서 검사님들 고생 많으셨다고 재판 진행 도중에 악수 청하고 변호인들한테 욕하고.
이런 거에 관심 가져야 되지 않아? 왠지 알아? 우리 가족이 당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그 사실은 조국 전 대표 가족 다음으로 버금가게 저 가족이 굉장히 괴롭힘을 많이 당한 거죠.
아, 네.
아들을 볼모 삼아서. 왜냐하면 아들도 생활기록부 제출했거든요.
예.
검찰이 제출하라고 그래서. 근데 아들 스펙이 또 화려해요. 뭐 서울대에서 논문도 썼고요. 고등학교 때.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볼모 잡아놓고
그것도 조사 들어가.
아.
그런 진술 받아낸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국이 훌륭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국가 권력이 어떻게 악용되는지 얼마나 위험한지를 얘기하자는 거예요.
예.
근데 아직도 그 체육이 아 족바당 족바 막 이러고 아유 진짜. 여러분 진짜 이거 관심 안 가지면 여러분이 당할 수 있습니다.
무섭다,
아까 최욱 씨가
진짜.
무서워.
얘기했잖아. 이런 걸 빼고 거기에 누가 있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런 일을 당하고 그게 본인 일이라면 과연 어떻겠냐는 거야.
타국을 넣으라고 했잖아. 타국. 그렇습니다.
이건 정말 견딜 수 없는 일이에요.
아, 무섭다 진짜.
그렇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예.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번 사건의 본질 자체가 그러니까 검찰권의 행사의 남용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잘못되게 표적을 해가지고 한 사람을 갖다가 소위 말해
그렇죠.
음.
조지는 식의 이런 수사 방식인데 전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이제 우리 사회에 대한 그 환기도 상당히 좀 많이 돼 있는 이런 상황에서 검찰에 대한 검찰청 해체 그 책임과 이번에 조국 대표에 대한 사면으로 아마 그걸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마무리를 하려고 했던 것 같고 저는 그 동일한 행태에 대한 문제 제기는 지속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얘기를 하자는 거야. 네. 네.
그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윤석열 정권하에서 벌어진 사실 송영길 전 대표에 대한 수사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방식을 검찰이 계속 써왔다라는 것을 또 알려야 되고 또 우리 정대택 선생님도 그걸 20년을 당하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좀 공통 고리를 좀
예.
네.
앞으로 계속 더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박효석 기자 같은 분들이 많아져야 돼.
그러니까요.
내가 항상 얘기했지만 대한민국은 검찰 단계에서의 보도는 쏟아지거든요. 근데 진짜 중요한은 법정에서의 보도가 없어요.
네.
맞아요.
근데 그거를 하는 분이야.
맞아.
그거를.
근데 단순히 조국 전 대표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박 기자님이 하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시사계 오달수.
예를 들면 지금
<laughs> 근데 여러분 실제로 보면 안 닮았어요. 근데 화면으로 보면 약간 느낌이 있어. 죄송합니다. 그 부분은. 네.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도 이화영 전 부지사 사건이든 김용 전 부장 사건이든 직접 계속 법정에 들어가서 진실을 파헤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언론이 보도하지 않는 숨겨져 있는 사실들, 그런 부분들을 이런 이제 저널리스트들이 잘 해주니까.
네. 진짜 훌륭한 기자야.
근데 문제는 이거를 메이저 언론들이 받아쓰질 않아.
안 받아.
진짜 나쁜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 진짜.
안 받아. 아까 그 세미나 관련해 가지고 조국 대표가 언론에 대해서 너무 속상하다고 글을 올린 게 있는데 요거 하나 보면서 좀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 조국 대표가 그 올린 거 있죠? 그 페북에다가. 네, 그거 한번 좀 볼까요? 아, 없어요? 네.
<laughs> 없어요.
<laughs> 예.
아, 없으면 됐어. 네, 또 하나 있는데.
아 근데 아까 그 동양대 최성해 요거 직접 가셔가지고 그 진술 딱 영상으로 찍으신 게 너무 충격적인데 진짜.
네, 최성해 총장. 네. 진짜 충격이야.
근데 사람들은 그냥 최성해가 얘기한 걸로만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대부분.
아무도 몰라. 그렇습니다. 아니 판결문에도 그렇게 나왔다는데 뭐 다른 도리가 없지.
그러니까
근데 이게요, 비견한 예가 그때 심우정 딸 관련된 사안들이 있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언론이 쓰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보도도 안 되는 상황에서 당시 이제 조국 전 장관 사건에서는 뭐 언론이 뭐 엄청나게 그때 당시에 썼던 것도 좀 기억이 나고, 그러니까 그런 또 차이점도 있기 때문에 이건 아마 검찰과 또 언론과의 그런 관계성 이런 부분도 한번 더 반성을 같이 해야 되지
네.
아 언론이 진짜 무섭네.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언론도
언론이 제일
언론이
같이 최성해
문제라니까. 언론.
그 대비가 되잖아요, 대비가.
예.
말로는 없다고 했는데 아이 왜 그걸 없다고 하냐, 있다고 해야 지금.
아니, 그러니까 그 말도 믿을 수가 없어요.
예. 아, 그 말도.
뭐 최성해 총장 스타일이 뭔가 하나의 단서를 가지고 여기에다가 이거저거 살을 막 붙여요.
그것도 예, 믿기 어려.
그래서 하나의 사실에 여러 가지 허구를 섞어서
아.
음.
그것이 진실인 양 얘기하는 스타일이라서 어디서 어디까지 거짓이고 사실인지는 참 예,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네. 아. 근데 녹취 없는 거는 뭐 그거는 사실이고 그건 거짓말한 것도 사실인 거죠. 그 부분은.
아니, 뒤에 가서는 또 그래요. 한 5, 6초 녹음이 됐더래요.
아이씨.
아이 뭐야.
근데
아이 뭐 장난치야.
약간
뭐 하는 거야?
아 뭐야 이 사람.
그걸 기자가 지웠대요.
에이.
에이 뭐야 이 아저씨.
약간
논리적으로 말이 안 돼.
명태균 계열.
약간 계열이 비슷해.
<laughs>
아 이 할아버지 뭐야 도대체.
계열이 비슷해. 아니 근데 문제는 언론이 그 최성해 총장 얘기를 또 다 써줬으니까 이제 그게 문제라는 거죠, 사실
그렇지, 그 당시에.
예.
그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는 장면 있잖아요.
본질 자체.
최성해 총장이 9월 3일 검찰 조사 받고 새벽에 나오면서 어두컴컴한 검찰 현관에서 교육자의 양심을 택했습니다. 이러면서 발급해 준 적 없다고 했던 그 장면. 굉장히 신뢰감 가는 표정과 음성으로 그
아.
아.
얘기를 해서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아마 속아 넘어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네.
예.
아 그 조국 대표 페북이 준비됐다고 하는데.
들어요.
예.
야 이거 보면은 진짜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 아까 얘기했잖아요. 조국 그 딸 친구 조민을 본 기억은 없다.
네.
하지만 조민은 맞다. 인 건데 조민은 맞다 얘기는 싹 빼.
네.
그리고 서울대 세미나에서 본 기억 없다만 딱 쓰는 거야. 뒤에 얘기는 쏙 빼고.
그러니까 본 기억 없다라는 게 안 왔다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내가
왔는지 안 왔는지 내가 그거 자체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근데 사진하고 영상 보니까 어이 조민 맞네.
그건 조민 맞다 했거든. 근데 뒤에 거는 빼.
그렇지.
앞에 것만 딱 쓰는 거야.
와, 이거
언론이.
다 좋다 이거예요.
심각한데?
그럼 검찰 조사할 때 그렇게 진술을 했었는데 왜 조서에 안 써 있냐고요.
예.
맞아.
조서에 안 써 있는 거는 이제 검찰 문제고 이거는 언론 문제고.
언론도. 그렇지.
다 복합적으로 했어.
아.
그러니까 언론이 양쪽을 다 보도해야 되잖아요, 사실을.
예.
근데 선택과 배제를 통해서 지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사건을 이끌고 가기 위해서 안 좋은 것만 선택해 쓰고 좋은 건 빼버리는 거예요. 이런 방식이 언론의 자주 잘못된 보도 행태 중에 하나죠, 사실은.
네.
아무튼 뭐 시간 관계상 이제 마무리하시는 것 같은데 그 인권법 센터 인턴십 확인서에 두 가지 사실관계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마무리해야 됩니다.
세미나 참석했느냐, 이전에 보름 동안 인턴십 활동했느냐.
네.
근데 인턴십 활동 안 했다라고 계속 판단을 한 건데 그것도 보름이 아니고 1년 전부터 한 활동 기록이 다 나왔어요.
아, 그것도 와,
이게
아.
씨. 미치.
그래도 유죄.
그래도 유죄. 그게 더
야
야, 이거는
웃겨.
야.
10개월 동안 했다고? 야, 확인서에는 보름 동안 했다고 써 있잖아. 요 보름 동안 한 거 아니잖아.
뭔 소리야, 10개월 했는데.
그러니까 허위.
뭔 소리 하는 거야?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듣고 싶으시면 말씀해드리고요.
아.
<laughs>
아니, 그 이런 내용을 처음 들으면 어떻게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어처구니가 없잖아, 지금. 여기 다 처음 들었잖아, 우리는.
어떤 체험활동 확인서는 90시간을 했다고 써 있는데 야, 우리가 계산해 보니까 많이 해봤어야 72시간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허위.
자기
아니, 그러니까 90하고 72가 다르다는 이유로 그게 말이 돼요?
와, <laughs> 뭐야 이게.
18시간 부족하다고.
그래서 이제 시간이 없어서 우리 대한민국 언론인, 정치인은 뭐 이재명 대통령의 사면에 대해서 비판하고 뭐 그거 다 좋아. 뭐 자기들 알아서 할 문제고.
예.
언론인 분들이 이 조국 사면에 대해서 비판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비판을 하려면 알고 비판해야지.
음.
최소한 이 정도는 알고 비판하면 인정.
음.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박효석 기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와.
다 처음 듣는 얘기지?
네네.
으유 진짜.
아, 이런 거 좀 많이 알아가야겠다 진짜.
다 끝났어 임마. <laughs> 박효석 기자님께 제가 그 오달수 발언 사과하면서 <laughs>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건 사과해야지. <laughs>
아, 괜찮아요. 유튜브 하면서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보면 안 닮았어.
예, 안 닮았어요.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